농사로 과연 수익을 낼 수 있을까? 제가 귀농해서 어떻게 지금 수익을 내고 있는지를 말씀해 드릴게요. 처음에 제가 콩농사에서 고추 농사로 이제 확장한 거죠. 고추 농사를 지어서 공판장에 납품을 해봤거든요. 공판장에 이제 냈는데 고추 한 박스에 제가 기능성 풋고추를 하고 있는데 5,000원이 나온 거예요. 5,000원. 박스 값이랑 운임비를 떼고 나면은 통장에 입금되는 게 거의 제로예요, 제로. 그래서 아, 이건 아니다라는 생각을 하고 솔직히 진짜 좌절했거든요. 나 농사 짓지 말고 다시 수업하러 가야 되나 했거든요. 되돌아가고 싶었는데 아, 이건 아니다. 차라리 내가 이제 내 브랜드를 만들고 내가 나를 이제 알려가지고 소포장해서 이제 직접 고객들과 만나자. 그리고 나서부터는 주변에 있는 지인들이라든지 벌써 성장하고 있는 언니들이 블로그라든지 라이브 방송에 저를 같이 초대도 해주시고 소개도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교육을 들으면서 할 수 있는 라이브 방송들이 있더라고요. 교육 라이브를 2번을 했는데 그때 저를 조금씩 알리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소포장에서 판매를 하니 10kg 한 박스 5,000원 했던 걸 1kg씩 해서 10박스로 나누고 그걸 제가 9,900원에 팔기 시작했거든요. 처음에는 8,000원에 팔았는데 반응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제가 10,900원 해가지고 10,000원 조금 이상으로 팔았는데도 잘 팔리는 거예요. 지금은 11,900원에 1kg씩 판매를 하고, 그리고 택배비도 제가 붙여서 팔아요. 처음에는 무료 배송해가지고 많이 알렸다가 지금 소포장에서 팔고 나서는 조금 힘든 건 택배 포장하는 거, 1kg가 들어와도 10kg가 들어가도 포장을 해야 되는, 뭐 바쁠 수도 있겠지만 수익 면에서는 훨씬 더 좋아지고 있어요. 그리고 고객들과 소통을 하다 보니까 제 팬이 생기더라고요. 지금 2년째 기능성 고추를 소포장에서 판매하고 있고 올해 2025년에 3년차 팔 건데 올해는 조금 더 잘 팔 수 있을 것 같아요. 다 농사 짓고 있거든요. 근데 정말로 농지은행을 활용해야 돼요. 귀농하셔가지고 농지 구하기가 제일 힘들거든요. 근데 농지를 구하시려고 하기 전에 귀농을 하실 지역을 정하실 거면 도시 근교가 아니고 진짜 깡촌으로 가세요. 깡촌으로 가면 주택 자금부터 해가지고 그리고 농지은행에 농지를 임차받을 수 있는 확률이 엄청 높아요. 1,000평 받을 수 있는 걸 깡촌으로 가시면 10,000평 받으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청년 농부면 무조건 청년 창업 후계농이 선정된 첫 해에 가야 1순위예요. 그리고 여성이면 가산점이 또 있고요. 그리고 4월에서 10월, 그러니까 상반기에는 3월 말에서 4월에 농지가 제일 많이 나오고 하반기에는 10월에서 11월 사이에 농지가 제일 많이 나오니까 농지은행 포털 사이트에 매일 들어가 보시고 농지은행 공공임대 담당자도 자주 찾아가서 만나보세요. 그러면 그 계획에 대한 설명도 들을 수 있고, 농지은행 아시죠? 농지를 공공임대 임차를 받으면 나라에서 80%를 임대료를 깎아줘요. 100만 원짜리 땅을 20만 원만 내면 1년에 내 땅이 돼요. 만 65세까지 계속 재계약, 재갱신해서 내 땅이나 다름없는 땅을 받아서 대신 벼농사만 안 지으면 되거든요. 뭐 쌀이라든지 귀리, 뭐 꾀 다 되거든. 대체작물 하게 되면 직불금도 더 많이 받아요. 이런 부분은 궁금하시면 또 제가 추후에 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 귀농 초기에 생활비는 어떻게 해요? 라는 질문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요. 저는 귀농하자마자 청년 창업농이 되었기 때문에 생활비가 110만 원, 100만 원, 90만 원 이런 식으로 해서 3년 동안 매달 바우처 카드로 나왔어요. 그게 아니었으면 저는 이렇게 3년 동안 제가 정착할 수 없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것보다도 농협에서 또 이제 귀농해서 정책하라고 그 마이너스 통장을 <laughs> 만들어 주는데 이율도 저렴해요. 제가 2천만 원을 <laughs> 대출 받았거든요. 마이너스 통장으로. 근데 이자가 한 달에 3만 원 정도밖에 안 내요. 그리고 제가 생활자금으로 아주 잘 썼습니다. <laughs> 이제 갚을 일만 남았는데 그게 문제죠. 귀농하셔가지고 자기가 어떤 농사를 짓겠다라는 작물이 정해지고 나면 기술센터를 찾아가 보세요. 특히 연초에 가셔야 돼요. 12월에서 1월 정도 되면은 멘토 멘티 과정에서 내가 멘토를 만나서 그 멘토에게 작물을 배우러 갈 수가 있어요. 월급을 지원해 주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내가 고추 농사를 짓고 싶다면 그 지역의 고추 전문가를 연결해 주세요. 그런 사업도 있어요. 농업기술센터를 이용하시면 좋고, 귀농하셔서 기촌센터에서 귀농기촌센터 교육 그 앱도 있어요. 그린대로라고 네이버상에서 검색해 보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농촌 체험관광 해가지고 올해부터는 요 근방에 있는 경북대에 있거든요. 거기에 교육을 가요. 매주 금요일마다 교육을 가서 농촌 체험에 관련된 교육을 따로 들어요. 귀농했기 때문에. 이런 교육들이 정말 알차게 세분화되어서 그 교육비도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자부담은 1년치 뭐 등록금 해도 30만 원, 40만 원 요 정도예요. 이 정도는 부담 없이 뭐 교육을 들을 수 있으니까 교육센터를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귀농 3년 차에 저의 귀농 수익 모델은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제가 첫 해에는 이제 콩농사와 그리고 1차 원물, 고추 원물만 판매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2년 차가 되면서 가공을 해야 되겠다. 그리고 6차 산업 하는데 도대체 6차 산업 어떻게 해야 되지 하다 고추 장아찌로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고추 장아찌 품목 하나만으로는 조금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궁채가 너무 인기가 많아서 궁채들이 99%가 중국산인데 이걸 국산화를 하자 해서 국산으로 농사를 지어서 지금 작년에는 농사가 엄청 잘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렇게 궁채 절임, 궁채나물 절임을 만들어서 이걸 판매하고 있는데요. 지금은 고추 장아찌보다 이 궁채 절임이 훨씬 더 잘 팔리고 있어요.
왜냐하면 중국산이 아닌 국산으로 만든 건 찾아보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리고 제가 가격도 제가 원물을 농사를 지어서 판매하다 보니까 중국산과 가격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검색해 보시면. 그래서 지금 이 지아팜 궁채나물 장아찌가 네이버 검색해 보시면은 엄청 위에 있습니다. 검색해 보세요. 네. 지금 귀농을 해서 힘든 점은 없나 저의 귀농 라이프스타일 궁금하시죠? 저는 귀농해서 너무 즐거웠던 게 뭐냐면 교육이에요. 교육을 관광을 엄청 이게 선도 농가 방문해서 성공하신 분들의 농가를 전국 단위로 관광버스 타고 여행 놀러를 많이 가요. <laughs> 이제 우리는 공부를 하러 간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놀러 간다는 생각으로 가서 맛있는 거 그 지역의 특산품 먹고 맛집 투어하고 성공하신 분들이 어떤 농사를 짓고 어떤 제품들을 판매하는지를 눈으로 직접 보고 오다 보니까 너무 즐거운 거예요. 그 생활을 진짜 3년을 하는데 교육받으면서 교육비까지 주는 거예요, 오히려. 그게 제일 좋았어요. 그게 단체 활동이 너무 즐거웠어요. 어른들이 너무 좋아하세요. 이제 젊은 분이 귀농했다고 보통은 색안경 끼고 보실 수도 있잖아요. 내가 먼저 웃으면서 어르신들한테 인사하고 내가 싹싹하게 먼저 다가가면 싫어하실 어른들이 없으세요. 근데 보통은 젊으니까 또 부끄러우니까 인사 안 하고 조용히 얌전히 있는 분들 많잖아요. 조금만 힘내서 내가 먼저 어르신들한테 다가가 보세요. 그럼 어르신들이 예뻐해 주시고 먼저 인사해 주시고, 그리고 이제 좋은 거 있으면 나눠 드시고 궁금한 거 물어보면은 다 가르쳐 주세요. 이게 색안경 끼고 보는 분들도 있으실 수 있지만 근데 내가 먼저 마음을 내려놓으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체육대회도 나가고 오히려 이전 직장에서 방문학습하면서 하지 못했던 것들을 동네 어른들이랑 줄달리기 하고 뭐 체육대회 나가가지고 뭐 활쏘기 하고 너무 재밌게 즐겁게 지내고 있어요. 제가 체구가 작고 여성 농부다 보니까 어떻게 농사 지어? 그렇게 작은 체구로 농사 지으면은 힘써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요. 저도 첫 해에는 정말 많이 아팠어요. 이게 안 되는 거 끙끙대면서 열심히 막 깡으로 일을 하다 보니까 진짜 그날 몸살 나고 너무 힘들었거든요. 근데 체력 관리도 진짜 중요해요. 저는 아침마다 지금 요즘 헬스 가거든요. 아침 7시에 헬스장 가서 체력 단련한다고 농사 지으려면 체력이 제일 중요하구나. 근데 나 혼자 다 하려고 하지 마세요. 제가 힘든 일, 삽질 제가 다 하려고 했었는데, 그리고 저는 이제는 조금 인력이나 주변에서 유휴 인력들이 많아요. 어르신들 중에서도. 그러면 이제 저는 인건비를 쓰고 제가 같이 농사를 지어요. 이제 인력 부족해도 찾아보면 인력들이 있어요. 그래서 나 혼자 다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같이 가다 보면은 농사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기계도 나누면서 할 수 있고, 그리고 대신 여성들이 할 수 있는 손 가는 작업들을 할 때는 또 내가 도와줄 수도 있고.
그렇게 같이 상생해야 되는 것 같아요. 어떻게 이 농촌에서 또 수익 모델을 더 성장시키고 지아팜이 더 알려질 수 있고 더 성장할 수 있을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저는 이제 이 2차 제조에서 멈추지 않을 거예요. 3차로 갈 거예요. 제가 이제 경로당에 가서 장아찌 만들기 체험을 한번 해봤는데 너무 즐거운 거예요. 제가 이전에 직장도 영유아 아이들을 교육하는 직업이었고 그 직업을 15년 이상 하다 보니 지금 이 농촌에서 할 수 있는 교육 사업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그리고 어르신들과 할 수 있는 사업들도 많고, 앞으로 저는 저희 지아팜으로 저의 귀농처럼 저의 성공 사례처럼 제가 성장하는 과정들을 배우고 싶다는 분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오픈을 할 거고, 그리고 농업에서도 농사짓는 1차 농업부터 이런 사업들에 관해서 궁금하신 게 있으면은 가르쳐 드릴 거예요. 알리려고 해요. 정보를 전달하려고 해요. 이게 교육이고, 그리고 사람들이 몰려와서 체험할 수 있는 공간들을 예쁘게 만들어 놓고 싶어요. 앞으로는 진짜 6차 산업을 완성하고 싶어요. 6차 산업의 모델 하면은 이 지역에서는 지아팜이 딱 떠오르게끔 시골에서 살아가는 이야기, 교육 이야기, 그리고 저의 지원 사업 이야기 등 궁금하신 게 있으면은 지아팜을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세요.